스커트 앞면이 완성되었으며 다음으로 진행할 것은 벨트 그리기입니다. 벨트 그리기. 교재 28페이지에 보면은 벨트 그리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서 벨트 그리는 화면으로 만들겠습니다. 레이어는 아래쪽으로 넣어두겠습니다. 벨트 그릴 부분이잖아요. 만약에 도식화 그릴 때 면색을 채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주 쉽게 벨트를 그릴 수가 있겠죠. 펜 툴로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점 찍고 벨트의 높이만큼 결정해서 가운데 중심에서 우리가 그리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살짝만 곡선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가운데 중심도 클릭을 해서 아래쪽과 평행되게 드래그하여 좌우 대칭이 되게끔 방향선이 있다는 것은 다음 곡선을 그릴 방향선을 의미하는데 좌우 대칭이잖아요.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클릭만 해주어도 동일한 곡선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되었으면 여러분은 마지막 벨트 완성점을 클릭했네요. 하고 보니까 이 부분 직접 선택 툴로 조금만 이동을 하겠습니다. 완성이 되었네요. body 눈을 끄면 앞판이 완성이 되었죠. 이거는 외곽선만 필요할 때, 실제로 외곽선만 필요하다면 이렇게 끊어진 점을 연결할 필요도 없고 보여지는 외곽선만 그리면 되거든요. 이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는 펜 툴만 자유롭게 그릴 수가 있으면 body 가지고 와서 내가 원하는 도식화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점은 만약에 이곳에 면색이 들어간다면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위쪽에 벨트잖아요. 벨트. 면색이 들어간다면 아래쪽이 연결된 정점이 아니에요. 이 부분을 복사를 해보면 선이 끊어져 있지 않습니까? 선이 끊어져 있기 때문에 면색은 처음 시작점과 마지막 점이 다이렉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보이나요?
처음 시작점과 마지막 점이 다이렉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면색이 들어갈 때는 문제가 되는 거죠. 위쪽을 지워볼까요? Delete 하겠습니다. 위쪽에 지금 색상이 들어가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면색이 있는 도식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닫힌 오브젝트가 필요하겠죠. 닫힌 오브젝트가 되기 위해서는 아래쪽에 선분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지금 상태에서 아래쪽에 선분이 필요하니까 끊어진 점은 연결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라고 해서 끊어진 점 마지막으로 슬래시 생길 때 연결하고 클릭 드래그해서 또 클릭을 했어요. 화면상으로는 별 문제 없지만 이 부분 또 면색이 금지됐을 때는 지금처럼 두 줄로 보이잖아요. 완성도가 떨어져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거는 다른 거 아니죠. 아래쪽에 정확하게 동일한 이 선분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됐나요? 컨트롤 C, 컨트롤 F라고 들어보았습니까? 들어보았죠? 자, 여기서 질문이 들어왔네요. 지금 다트 하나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 갔나요? 면색을 채우고 나니 다트가 사라졌는데요. 궁금하죠? 드래그 해보면 사라진 거 아닙니다. 지금 있어요. 있죠? 스커트 앞판 뒤쪽에 다트가 있다는 얘기죠? 이럴 때는 스커트 앞판만 클릭해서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정돈에 맨 앞으로 아니죠. 맨 뒤로 스커트를 선택했으니까 스커트를 맨 뒤로 보내기입니다. 만약에 드래그를 통해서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 선택 제외는 Shift니까 Shift를 클릭하고 스커트 앞판을 선택 제외시켰습니다. Shift는 선택 추가 제외니까요. 서로 필요할 때 이렇게 선택 추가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선택 제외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다트가 맨 앞으로 와야 되겠죠? 오브젝트 메뉴에 정돈의 맨 앞으로 가져오기입니다. 되었죠? 네. 일단은 우리는 지금 이 부분 완벽하게 닫힌 오브젝트의 스커트 벨트를 만들기 위해서 면색은 금지하겠습니다. 금지가 되었죠? 자, 저는 이거 지워볼게요. 교재 부분에 28페이지입니다.
완벽한 닫힌 object를 만들기 위해선 이 AB 선분이 필요하다라고 했죠. AB 선분만 복사하기 위해서는 직접 선택 tool로 AB 양쪽에 있는 정점을 제외하고 그 가운데 있는 선분 안에 있는 모든 정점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우리는 이 정점이 두 개 있다라는 건 이미 알고 있죠. 두 개. 두 개입니다. 두 개일 때는 두 개만 선택하고요. 정점이 한 개일 때는 한 개만 선택하고 정점이 없다면, 내가 복사해야 되는 선분에 정점이 없다면 그냥 드래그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AB 선분 안쪽에 있는 정점만 드래그를 통해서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A 정점과 B 정점은 선택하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자, 드래그. 내가 원하는 선분이 AB다. 그러면 AB 양쪽 끝점의 정점은 선택하지 않고 그 선분 안쪽에 있는 모든 정점만 드래그. 이 상태에서 크게 드래그하면 다 끝까지 선택이 될 수 있으니 우리는 정점이 있는 위치만 파악해서 드래그. 컨트롤 C, 컨트롤 V? 아니죠. 컨트롤 C, 컨트롤 F입니다. 복사가 되었습니다. 복사가 되었다라는 의미는 위쪽에 빨간색의 path선이 보이잖아요. 키보드 방향키 한번 올려볼까요? 되었죠? 다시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선분 양쪽 정점만 제외하고 안쪽에 있는 정점만 선택. 한 개면 한 개, 두 개면 두 개, 세 개면 세 개, 없으면 없는 대로. 양쪽 두 개는 선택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만약에 선택을 했다면 어떻게 되냐면 해보면 되죠. 컨트롤 C, 컨트롤 F. 옆점에서 옆점까지, 다음 정점까지가 복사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AB 선분 양쪽 끝점만 제외하고 안쪽에 있는 정점만 선택. 컨트롤 C, 컨트롤 F 하는 순간 path가 보이죠? 잘 안 보인다고 여러 번 F 하게 되면은 F 한 만큼 복사가 됩니다. 그러니 한 번 한 다음에 표시가 나면은 여러분은 스톱 해야 되겠죠? 한 번 하고 path 선이 생겼는데 확신이 안 된다. 확신이 안 된다. 키보드 방향키 위쪽으로 살짝만 올려보세요. 복사되었죠?
처음이니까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제가 선색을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복사된 거 보이죠? 완벽하게 다른 object입니다. 여기서 pen tool로 완벽하게 다른 object니까 끊어진 점 연결하겠죠. 이건 아까 해봤지 않습니까? 슬래시, 직선 그릴 거니까 클릭만 해서 연결하고요. 내가 원하는 벨트의 높이만큼 결정하고 비슷하게 너비를 맞추어서 만들었고요. 그 옆에 와서 정확한 위치에 클릭. 그리고 마지막에는 완벽한 닫힌 object여야 하니 처음 시작점이죠. 처음 시작점에 왔을 때 동그라미가 생길 때 클릭을 해주면 완벽하게 닫힌 object입니다. 여기에 면색을 한번 채워볼까요? 면색 채웠고요. 기본적으로는 선색은 검정색이었지 않습니까? 어때요? 아까랑 다르게 완벽하게 닫힌 object가 되었잖아요. 이렇게 해두면 면색을 금지했을 때나 면색을 채웠을 때나 완벽한 도식화가 되기 때문에 면색을 금지해 보니까 뭐 선이 두 개 생겼다 그런 얘기를 듣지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지워볼게요. 처음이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다 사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 알잖아요. 컨트롤 C 했죠? 컨트롤 F입니다. 한 번 하고 두 번을 하는 거예요. 두 번을 하고 나면은 똑같은 선이 두 번 복사됐죠? 정점 안에 빨간색으로 채워져 있으니까 두 번째 컨트롤 F 한 것이 선택이 돼 있잖아요. 그럼 그대로 키보드 방향키를 올리는 거예요. 벨트 너비만큼 올렸죠. 올리고 나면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올린 선분은 두 번째 컨트롤 F 한 선분이고요. 첫 번째 F 한 아이는 여기 남아 있습니다. 보이죠? 드래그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 선택할 때 드래그하면 아래쪽에 있는 스커트까지 선택이 되니까 선분이 겹쳐져 있을 때 클릭하면 위쪽에 있는 선분만 선택되거든요. 있잖아요, 여러분. 컨트롤 F를 두 번 했기 때문에 선분이 두 개죠. 눈치를 챘겠죠. 두 개의 선이니까 pen tool로 연결을 하는 거죠. 옆선만 그려주면 여기도 닫힌 object.
옆선만 연결해주면 완벽하게 닫힌 벨트의 모습이 되겠네요. 양쪽 정점만 한 번씩 안으로 보내고 싶으면 보내도 되겠죠. 세 번째 방법 지우겠습니다. Delete. 세 번째 방법은 난 정말 너무 꼼꼼해서 벨트도 정확하게 반만 그려서 다시 반사시키고 싶습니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벨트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뭐 다른 것들도 그릴 때 마찬가지잖아요. 난 그런 마음이 든다 싶으면 반만 그릴 거예요. 이번에는 반만 복사해야 되는 B의 위치가 가운데로 옮겨져야 되겠죠. 반만 그릴 거니까 AB 선분만 선택해 주세요. AB 선분 안에는 정점이 없지요. 없으니까 그냥 패스선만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이때 지금 처음 설명하는 건데 자칫 잘못하면 다트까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다트가 불편한 거예요. 이 다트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잠궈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택이 안 되게끔 잠궈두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 그리고 뭐 주름을 그린다던가 다 그린 도식화 위에 뭔가를 스티치를 집어넣는다던가 선분표를 한다던가 그런 거 할 때 잠그어두면 편리하거든요. 기억하세요. 잠그고 싶은 대상을 선택하고요. 오브젝트 메뉴에 잠금 선택물입니다. 단축키가 컨트롤 2입니다. 숫자 2예요. 이거는 외워두길 추천합니다. 잠그어졌습니다. 잠그어졌다라는 증거로 아까 선택됐던 부분이 해제되면서 표시가 없죠? 보세요. 그러니까 아무리 드래그해도, 제가 아무리 드래그해도 선택 안 되고요. 선택하고 심지어 이동을 해도 아래쪽 다트는 선택이 안 되기 때문에, 잠그어졌기 때문에 아무것도 이동도 안 되고 선택도 안 되고 뭐 더 이상 연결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편리하죠. 이럴 때도 AB 필요하다면 다트 신경 쓰지 말고 크게 드래그 하면 됩니다. 잠금을 풀고 싶으면 오브젝트 메뉴에 모든 잠금 풀기입니다. Alt Ctrl 숫자 2. 저는 Ctrl Alt 숫자 2라고 외우는데요. Ctrl Alt 숫자 2를 하게 되면은 잠금이 풀립니다. 풀렸다는 증거로 이 패스선이 다시 빨갛게 보이죠. 지금 선택한 상태에서 패스가 보이죠? 오브젝트 메뉴에 잠금을 하게 되면은 단축키 한번 사용해 볼게요. 컨트롤 숫자 2를 하게 되면 이 패스가 사라짐과 잠금이 되었지 않습니까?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잠시 잠궈 놓을게요. 잠금을 풀 때는 단축키는 컨트롤 Alt 숫자 2고요. 오브젝트 메뉴의 모든 잠금 풀기입니다. 기억해두면 편리하겠습니다. 지금은 잠궈 둘게요. 컨트롤 숫자 2 해놓고요. 이미 컨트롤 C, 컨트롤 F는 알고 있으니까 AB 선분만 복사할 겁니다. AB 선분 안에 드래그. 정점이 없지요. 이건 방향점입니다. 컨트롤 C, 컨트롤 F. 복사가 되었네요. pen tool로 슬래시 생길 때 마지막 정점에 가져가면 슬래시 생길 때 클릭 연결되었네요. 별표 같은 거 안 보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높이만큼. 그리고 이 부분도 벨트의 너비만큼 클릭 드래그를 통해서 좌우 대칭되게끔 딱 반만 그렸어요. 미세하게 조절을 하고 싶으면 미세하게 또 조절도 가능하겠죠? 이 벨트만 반사시키겠습니다. 전체 선택 툴로 반사할 대상을 선택한다. 드래그하면 아래쪽 스커트까지 선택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 위쪽만 살짝 드래그해서 반사할 대상만 선택하고요. 2번 반사 툴을 한 번만 클릭한다. 3번 Alt를 누른 채 내가 원하는 중심, 인체의 아무 곳이나 상관없습니다. 꼭 벨트 안쪽에 클릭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심축은 동일하니까요. Alt 누르고 세로 90도 복사입니다. 되었나요? 되었죠. 하지 않아가지고 옆에 조금 안 맞는 부분은 여러분이 옆으로 옮겨주면 되는데 이때 잘 보세요, 여러분. 드래그를 하려고 보니까 아래쪽에 스커트가 자꾸만 선택이 되잖아요. 불편하네요. 선택이 되니까. 더불어 벨트도 끊어진 정점을 연결해야 하는데 위에는 두 개만 선택해서 오른쪽 연결을 해주면 되지만 아래쪽은 드래그하면 정점이 몇 개죠? 두 개가 아니죠. 총 네 개죠. 왜? 스커트의 정점도 겹쳐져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위로 살짝 올리고 두 개의 정점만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연결. 이 방법이 제일 쉽겠죠. 그런데 이제 충분히 도식화 그릴 때 이해를 했다면 아래쪽에 있는 스커트도 잠금. 이럴 때 단축키 쓰는 게 편하다고 했죠. 컨트롤 E 잠금 해놓으면 선택이 안 되잖아요. 이제는 아무리 드래그해도 선택되는 거는 파란 선의 벨트밖에는 없습니다. 직접 선택 툴로 드래그 하면 지금 현재는 두 개의 정점이죠. 벨트 선만 있는 두 개의 정점입니다. 그 이유는 스커트는 잠그어 두었기 때문입니다. 두 개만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연결 혹은 오브젝트 메뉴에 패스에 연결, 단축키는 컨트롤 G. 여러분이 편한 거 쓰면 됩니다. 되었나요? 이렇게 하고 옆선도 두 점 선택해서 벨트 위치가 좀 안 맞죠? 옆으로 조그맣게 옮기겠습니다. 정말 미묘하게 움직일 때는 지금 패스선도 두 개 겹쳐지거나 이상하게 되진 않거든요. 다 됐네요. 잠금을 풀어야 되겠죠? 잠금을 다트를 한번 하고요. 스커트를 두 번째로 했지 않습니까? 잠금을 두 번 했는데 잠금을 풀 때는 모두 다 한꺼번에 풀립니다. 그리하여 모든 잠금 풀기가 되겠죠. 다 풀렸습니다. 다 풀렸고요. 벨트도 선색은 검정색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다 그렸네요. 바디 눈을 한번 꺼볼까요? 꺼보고 좀 이상한 부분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벨트 부분이 조금 어색해 보여서 옆으로 보내겠습니다. 미묘하게 정점을 이동할 때는 화면을 좀 확대 많이 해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다 되었으면 모두 선택해서 우리는 그룹 하는 거 알고 있죠? 그룹 했습니다. 그룹. 여기서 오브젝트가 총 몇 개죠? 4개입니다. 그룹이 되어 있으니 그룹 선택 툴로 스커트 한 면, 벨트, 양쪽에 다트 두 개 있지 않습니까? 총 4개의 오브젝트가 그룹을 통해서 한 개의 오브젝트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다트가 지금 중간에 계속 선택되고 불편하고 나는 처음 그리기 때문에 다트가 좀 신경이 쓰여요. 그러면 제가 다트를 한번 지워볼게요. 스커트와 벨트만 그려놓고요. 다트를 지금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다 그린 완성선 위에다가 지금 다트만 그리는 거예요.
다트만 다시 반사해도 됩니다. 다트만. 1번 반사할 다트를 선택한다. 2번 반사 툴을 한 번만 클릭한다. 3번 Alt를 누른 채 내가 반사시킬 중심을 클릭한다. 세로 90도 복사. 됐잖아요, 여러분. 내용만 이해하고 있다면 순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외곽선만 먼저 그려놓고 안쪽에 들어가는 주머니나 다트나 지퍼나 그런 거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모두 선택하고요. 다시 그룹하겠습니다. 벨트와 스커트만 면색을 좀 채워주면 좋겠죠. 그룹 선택 툴로 벨트와 스커트 앞면만 선택해서 흰색을 한번 채워볼까요? 들어가네요. 뒤에 바탕하고 좀 표시가 안 나면 약간 옐로우만 한 3% 집어넣어 볼까요? 약간 좀 차이가 나잖아요. 면색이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들죠? 완벽한 닫힌 오브젝트만 면색을 채우라고 했던 이유가 이 다트 선에 면색이 들어간다면 이런 느낌이죠. 처음 점과 마지막 점으로 다이렉트로 면색이 들어가니까 나중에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그러니 항상 선은 면을 금지해 주는 것이 좋다. 동일한 색상일 때는 표시가 안 나겠지만 또 색깔을 바꾸고 패턴을 넣고 하다 보면은 잘 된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패턴을 넣은 위에 하얀색의 뭔가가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 면색이 들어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스커트 앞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스커트 앞면을 그려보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